꽃다님들 지금 오후 열두 시 십육 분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 시 넘어서 좀 퇴근을 할 것 같습니다. 어, 집에 일이 많아서 제가 지금 가게 일이 한 두 달 정도 일을 못했어요. 그래갖고 아, 매장이 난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clears throat> 일을 조금 많이 했어요. 어, 정리 정돈도 좀 하고 그래서 어, 기분이 조금 좋으네요, 여러분. 아, 지금 여러분 지금 이렇게 낮에, 낮에는 문을 닫아 놓고 지금 저녁 때 제가 문을 열어서 환기를 시켜요. 그러다 보니까 성장의 목적으로 가다 보니까 이렇게 다육이들이 엄청 싱싱하고요. 어, 성장을 합니다. 그리고 올해는 날씨가 좀 따뜻했죠. <clears throat> 어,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어, 좀 전지도 한 것도 있고요. 어, 좀 하엽 정리도 했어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레몬부터 시작해서 어, 지금 이게, 어, 노즈마리도 제가 위에를 좀 전지를 해줬어요. 어, 아이들 지금 보니까 어, 아주 싱그럽기도 하고요. 또 뭐냐면은 그 새싹이 봄이 이제 봄이 오는 거를 얘네들이 먼저 알려주는 게 뭐냐면요. 하우스는 밖에보다 따뜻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수국이라든지 이제 낮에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수국이라든지 어, 뭐 부틀레아라든지 이런 아이들이 꽃도 지금 피워주려고 하고 있고요. 부틀레아 같은 경우는 또 뭐냐면은 어, 수국 같은 경우는 지금 싹이 올라오고 있어요. <laughs> 아무래도 여기가 그 하우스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낮에 이걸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장미가 지금 삽목을 그 여름부터 시작해서 오월, 사월, 오월부터 시작해서 삽목한 아이들 있죠? 그 아이들이 지금 한 육십 개 정도 성공을 했어요. 근데 이게 뭐냐면, 음, 아무래도 올 여름에 너무 습하고 더워갖고 삽목이, 삽목을 해서 좀 어느 정도 성장을 한 다음에, 성장한 다음에도 뭐냐 죽는 아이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지금 제라늄 같은 경우는 꽃을 아름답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이렇게 다육이들이요, 이 성장하는 모습을 이 보면 여러분 이게 뭐라 할까, 어, 마음이 이렇게 생동감이 생긴다 할까, 그런 생각들이 듭니다. 제가 선인장을 키워보니까 다육이보다는 조금, 음, 영상, 영하 삼 도 이하로 안 내려가게끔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어, 다육이보다는 조금, 어, 추위를 더 탄다? 아, 그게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요, 다육이들이 정말 여러분, 어, 생동감이 넘치지요. 어, 이렇게 밤에 보여드리는데, 음, 생동감이, 어, 넘칩니다. 제가 이제 낮에, 낮에는 거의 문을 닫아요. 그리고 이제 집에 일이 많아서, 그, 집에 일이 많아서 오후에 와서 제가 다육이들을 관리를 했거든요. 음, 낮에 그러니까 닫아 놓은 상태에서 제가 이제 물을 준 상태잖아요. 물을 준 상태에서 아이들이 이렇게, 어, 성장도 하고, 어, 하는 모습들이요. 성장을 하는 모습들이 너무너무 이제 아름답고 이쁘다. 그리고 기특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나라 기후가 이렇게 달라짐에 따라서 여러분 뭐가 뭐라고 했죠? 예전에는 겨울에는 물을 주지 마시오라고, 어, 말을 많이 했는데요. 지금은 여러분 뭐냐면 겨울에 이렇게 물을 주셔도, 어, 다육이들이 뭐냐면은 그렇게 무너지는 아이들이 없어요. 예전에는 잿빛곰팡이가 좀 심하고, 어, 그래서 무너지는 아이들이 있, 있었더라면 많이 있었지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그런 아이들이 별로 없어요. 제 연탄날로 똑같이 피지요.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은요, 멀로 철화는, 어, 솔직히 얘기해서 한 열 개 정도는 무너졌어요. 미리미리 이렇게 제가 처치를 해서, 어, 지금은 이제 아이들이 괜찮은데요. 그 뭐라 할까? 음, 어, 이게 그 작년보다도 되게 좀 따뜻하거든요. 여러분, 겨울이 따뜻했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뭐가 있냐면 이 다육이들이요, 어, 성장을 해요. 성장을. <laughs> 성장을 해서 얼마나 이렇게 싱그럽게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있는지 모르겠어요. 참 그런 면에서, 어, 기특하다라는 생각이, 어, 듭니다. 아, 조금 이제 피곤하지는 않네요. 어, 오늘도 이제 가게에서 좀 일을 많이 했는데, 아, 좋습니다. <laughs> 아, 이렇게 이제 식물들하고 가까이서 이 아이들을 관리를 하다 보면은 여러분 이게 뭐가 있냐면, 음, 예, 마음이 좀 온화해지고, 어, 좀 화난 일들도 여러분 뭐냐면은 마음이 진정이 돼요. 근데 있잖아요, 여러분. 너무 그 힘든 상황이 지속되는 그런 거, 그랬을 때는 여러분 조금, 어, 그 정도일 때는 조금 마음이 진정이 많이 되지는 않을 때도 있어요. <laughs> 근데 대체적으로, 어, 이 식물이 우리한테, 어, 주는 기쁨이 상당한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뭐 보니까 아이들이요, 어마어마하게 지금, 어, 지금 막 활기차게 성장을 하고 있어요.
아휴, 진짜 여러분 지금 음, 매장일이 밀려갖고 지금 하나하나 제가 어, 청소를 하고 있는데 보통 일은 아닙니다. 아, 오늘은 이제 밭에를 어, 못 봤어요. 밭에를 못 봤는데 뭐 <laughs> 이게 보시다시피요. 어, 작년에도 좀 성장을 많이 했지만 올해는 유난히 더 성장세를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거는 어, 날씨가 좀 많이 따뜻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다육이 아이들이 엄청나게 예, 성장을 하고 그 작년보다 확실히 여러분 더 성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반복되는 얘기지만 여러분, 어, 올해는 날씨가 좀 따뜻하고 그리고 또 여름이 길어질 수 있으니 겨울에 좀 물을 주셔갖고 다육이를 키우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여러분 영양제 뭐 그런 거는 안 주셔도 돼요. 알아서 커요. 알아서. 어, 애들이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요, 어, 알아서 큽니다. 어, 지금 창들은 어마어마하게 색감이 이쁩니다. 와, 지금 이거 보세요. 국민다육 아이들. 어, 철화들이 너무너무 아이들이 어, 이렇게 성장세를 이루고 있죠. 성장을 하고 있고. 아, 진짜 예뻐요. <laughs> 근데 어, 시집은 안 가고 저만 바라보고 있네, 다들. <laughs> 언제 시집, 시집을 가려나? <laughs> 어, 참. 날씨가 조금 많이 따뜻하죠, 여러분? 되게 예뻐요. 음, 또 이제 잿빛 곰팡이가 있나 좀 확인 좀 해야 되는데 오늘 좀 국민다육 아이들을 지금 정리를 좀 하고 있습니다. 어, 멀로 철화도 좀 귀하게 키워야 될 것 같은데, 왜냐면 이렇게 무너지는 아이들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아무리 잘 키우고 아무리 내가 신경을 써도요, 여러분, 무너지는 아이들이 나와요. 어, 그래서 어, 열심히 열심히 하여튼간 어, 많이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주 예쁩니다. 음, 이쪽도 지금 보시면은요, 아주 아이들이 싱그럽고 예쁘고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아이들 어, 싱그럽고 예쁘고요. 아, 지금 제가 어, 정리 정돈을 좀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얘네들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하, 여기도 이제 정리해야 돼요. 지금 여기는 정리를 못했고, 잠깐요, 여러분. 여기 이렇게 보시면요, 밭에 있는 아이들이요, 어마어마하게 잘 크고 있어요. 여기는 이제 키핑 손님 건데 제가 지금 여기 정리를 해주고 있어요. 어, 예쁘게 아름답게 지금 정리를 할 거고요. 여기 지금 여기 손님, 키핑 손님 건데, 어, 철하고 창 이렇게 해서 나중에 한번 쫙 이렇게 보여드릴 거예요. <laughs> 유일하게 저희 매장의 keeping 손님이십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어, 죽은 아이들 있어서 제가 어, 이렇게 빼고 다 또 이렇게 어, 예쁜 아이들로 또 이렇게 어, 정리를 해드리고 있어요. <laughs> 죽으면 제가 또 다 선물로 <laughs> 다 좋은 종자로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든 뭐, 어, 예쁘게 저희 매장에서 어, 이렇게 있는 게 좋으니까 저는 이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자, 이렇게 지금 이쪽도 보시면은요, 되게 예뻐요. 지금 여기 여러분, 음, 정리정돈한 거 보여드릴까요? 어, 국민다육 아이들이 이렇게 지금 제가 정리를 하고 있는데, 어, 너무 사랑스럽고 예쁘다라는 생각들이 들어요. 여러분, 생각이 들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얘기를 하죠. 어, 참 이렇게 그, 이 국민 다육 아이들이 너무 사랑스럽고 이쁘고 어, 영원할 거라고 제가 얘기를 해드리지요. 네, 그렇습니다. 너무 예뻐요, 여러분. 쳐다보고 있으면 정말 아, 너무 예쁘다, 환상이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 아이는 여러분 제가 이거 음, 품이라쳐라 제가 좋아서 <laughs> 제가 이거 키우고 있거든요. 어, 안 나가면 하여튼 대품으로 제가 키우려고요. 이 품이라쳐라 옛날 종자인데 요거 잘 키워놓으면 예뻐요. 음, 그래서 한번 키우려고 하고요. 지금 여기도 이렇게 아름답게 제가 이제 세팅을 어, 지금 해놨어요. 근데 지저분해요. 아, 정리를 안 하면. 그래서 지금 정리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이렇게, 어, 요렇게 어, 정리를 했더니 깔끔하고 좋네요. 이제 저쪽 한 군데만 더 정리를 하면 되는 거고요. 야, 여러분 지금 저 이거 keeping 손님 건데도 여기도 되게 지금 아이들이 성장세를 이뤄서 되게 예쁘죠? 어, 참 제가 그 이분이 특수한 사정 때문에 못 오시는데 관리를 열심히 잘 해드리려고 <laughs> 해요. 제가 약도 주고. 어. 자, 지금 저도 제 것도 지금 보시면은요, 어, 이렇게 아이들이 엄청 싱싱하지요. 이게 참 여러분 겨울에 이렇게 싱싱하게 키운다는 게 예전에는 어, 조금 음, 힘들었어요. 왜냐면은 예전에는 이렇게 많이 십오 도, 뭐 십칠 도 막 이렇게 되는 그 온도가 좀 지속되는 게 뭐 삼, 사 일, 사, 오 일 막 이렇게 지속돼서 이제 물을 단수를 하면서 이렇게 저는 겨울에 키웠거든요. 근데 이제 겨울이 또 길어지고 어, 또 이렇게 완만하면서 약간 그 물을 줘도 얘네들이 이제 성장을 하기 때문에 이제 물을 주어서 이렇게 겨울에 키워야 여름이 길으니까 여러분 뭐냐면은 지금 안 키우면 음, 어, 하여튼간 여러분 뭐냐면 사, 오월까지, 오월 전까지 여러분 얘네들을 어, 이렇게 어, 건강하게 키워야 돼요. 건강하게. 어, 물을 줘가면서 키워야 돼요. 잿빛곰팡이는 제가 보니까 어, 뭐 살균 살충제를 하면서 어, 건강하게 이제 키우면 그거는 걱정을 안 해도 되는 것 같아요. 음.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요, 밤이라 그런데 어, 되게 예뻐요. 어, 제가 하여튼간 낮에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제가 그 남편이 좀 몸이 안 좋아서 제가 두 달가량을 한 일곱 시간 정도로 밥을 제가 해줬거든요. 그래갖고 와, 남편은 몸은 좋아지는데 내 뼈와 <laughs> 내 몸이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그래갖고 아, 오늘은 화가 나더라고. 어. <laughs> 아, 너무 힘드니까 이제 내 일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내 일을 못하니까 오늘은 여기서 제가 제 일을 하니까 어, 조금, 음, 마음이 좀 힐링이 되고 좋네요. 어, 이 아이들을 계속 돌봐야 되는데 못 돌보니까, 그래도 아이들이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어, 뭐 이렇게 온도 관리만 하면 이렇게 죽는 아이들이 없어서 그나마 좀 마음의 위안을 갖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요, 어, 세상에 아이들 너무 예뻐요. 이거, 이거 보세요, 여러분. 꽃 핀 거 봐봐. 너무 예쁘잖아요? <laughs> 아이고, 아이들 진짜 여러분 거짓말이 아니라 너무 싱싱해요. 지금 이렇게. 어, 너무 싱싱하고 예쁘고, 음, 야, 에오니엄 속 아이들은 진짜 환상입니다. 환상. 어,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요, 아이들 너무너무 예뻐요. 이렇게 되게 예쁘죠, 여러분. 음. 어, 나울도 이쁘고 뭐 안 이쁜 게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 음, 다육이는 여러분 정말 다 사랑스럽습니다. 어, 이렇게 아유, 진짜 이쁘다. 밤에 봤는데도 이렇게 이쁘네. 어, 하, 이쁘네요. 음, 그냥 반복돼서 얘기를 하지만 여러분 지금 어, 기온이 뭐 올라가 봤자 대전 그 대전 그 대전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 음, 뭐 영하 삼 도, 영하 오 도뿐이 안 올라, 안, 안 내려가요. 그렇기 때문에, 어, 물을 여러분, 어, 분흙이 마르면 이렇게 바로바로 주세요. 어, 바로바로 주시고, 그, 바로바로 주시면 아이들이 이렇게 성장을 해요. 어, 그래서 이렇게 성장을 시켜가면서 키우시면 아무래도 그 여름에, 예, 한여름에 여러분 뭐냐면은, 어, 조금 덜 죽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왜냐면은 여름이 여러분 길잖아요. 그죠? 어, 여름이 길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아, 오늘도 참 일이, 일을 많이 하긴 했는데, 어, 계속 더 해야 돼요, 여러분. <laughs> 목표량이 있어요. 목표량. <laughs> 목표량이 있어갖고. <laughs> 어, 열심히 해야죠, 여러분. 음, 이렇게 아름다운 이 다육이들, 어, 보여드리면서 저는 이제 또 퇴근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이제 다순이 육순이 챙기고 가야 돼요. 마음 같아서는 지금 이쪽에 지금 이쪽에 지금 국민다육 아이들 여기는 이제 정리가 끝났는데 이쪽에 조금, 음, 예쁘게 정리를 해서 하고 싶은데, 어, 또 목, 목 있는 데를 좀 조심해야 돼요. <laughs> 그래서, 어, 조금 봐서, 어, 정리를 할 예정이에요. 아, 근데 여러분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정말 국민다육 예쁘네요. 음, 정말 예뻐요, 여러분. 어, 사랑스럽습니다. 자, 시간이 나는 대로, 어, 여러분 제가 판매 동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